운동은 건강에 좋지만 운동 전후 피부 관리를 소홀히 하면 오히려 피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운동 전후 피해야 할 5가지 습관을 소개합니다. 첫째, 메이크업을 지우지 않고 운동하면 땀과 화장이 섞여 모공을 막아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운동 전에는 반드시 클렌징이 필요합니다. 둘째, 운동 후 바로 세안을 하지 않으면 땀과 노폐물이 피부에 남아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즉시 세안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. 셋째, 운동 중 얼굴을 만지는 행동은 세균 감염 위험을 높입니다. 헬스기구나 매트를 만진 손으로 피부를 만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넷째, 자외선 차단제를 생략하면 자외선 손상으로 피부 노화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. 실내 운동이라도 창문을 통해 자외선이 유입될 수 있으므로 보호가 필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운동 후 보습을 소홀히 하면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. 땀과 함께 수분이 손실되므로 즉시 보습제를 발라 피부 장벽을 보호하세요. 이 5가지 습관을 개선하면 운동 후에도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